자, 이번에 공략할 스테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스토리의 19역 두 번째 EX 스테이지, 자, 여기고요. 일단 실존 대원 목록을 보시면 엘라, 엘리 퀵핸드, 그리고 하베트론 이 정도 나오고요. 장비 같은 경우는 내열 코팅 EX, 내한 코팅 EX, 그리고 내전 코팅 EX. 요 세 개의 아이템은 이게 범용적으로 쓰이진 않는데 그래도 쓸 때가 있는 스테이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소 두세 개 정도는 파밍을 해 놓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을 보시면 첫 번째, 두 번째는 뭐 언제나 봤던 거고요. 세 번째가 중장적 4기 이상 편성해서 클리어, 네 번째는 4라운드 종료 전까지 적 5기 이상을 처치한 상태로 클리어. 그렇게 어렵지 않은 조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바로 공략 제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선택한 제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라비아타, 라미엘, 메리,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 4기 전부 다 중장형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해당 4성 달성 조건 요 세 번째에 정확하게 부합을 합니다. 실질적으로 핵심 멤버는 요 라미엘하고 레모네이드 알파입니다. 제가 좀 자주 활용하는 듀오인데요. 거기다가 라비아타하고 메리를 이제 한마디로 더 추가로 이제 제대에 꼈는데 둘 다 괜찮은 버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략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기를 추가를 했고요. 라미엘은 반드시 중파가 돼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장비 보여드릴게요. 자, 라미엘은 치명타는 70% 정도 맞추시면 되고 적중은 조금 여유있게, 그리고 나머지 모든 포인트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. 플링크 보너스는 스킬 위력 플러스 25%, 장비 같은 경우는 공격력 베타 칩, 그리고 치명타 칩, 대중장 공격 OS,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이렇게 달아줬습니다. 레모네이드 알파는 실질적으로 봤을 땐 버프 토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탯 중요하지 않고요. 장비도 보시다시피 하나도 안 달아줬습니다. 플링크 보너스는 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플러스 2, 메리도 마찬가지로 버프 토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탯 중요하지 않고요. 플링크 보너스는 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플러스 2, 그리고 장비는 마찬가지로 하나도 안 달아줬습니다. 라비아타도 마찬가지로 버프 토템인데 중요하지 않고요, 스탯. 그리고 플링크 보너스는 저는 그냥 예전에 찍었던 거를 그냥 그대로 내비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장비도 마찬가지로 하나도 안 달아줬습니다. 자, 요 제대로 해당 스테이지를 공략할 경우에는 공략 시간은 요정도 50초 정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략 시간도 나쁘지 않죠. 자, 그렇다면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빛이시여, 저들의 죄를 거두는 걸 허락해 주시옵소서. 저로 인해 죄 사함을 받은 자들, 빛이시여, 빛의 품에 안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. 빛이시여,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. 빛이시여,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. 빛이시여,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.